가지고 하면 어떨까? 어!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2020년 10월 9일 오늘 리뷰할 카트바디는 카트인가 이게? 양탄자입니다. <laughs> 아니, 양탄자가 나왔는데 이게 놀랍게도 스피드 카트바디예요. 그리고 아래쪽에 내려보면은 여러분들 옛날에 이 스케이트보드 리뷰했던 거랑 거의 흡사한 드리프트 감각이 아닐까 싶은데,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는 뭐 보라색 에픽이니까 딱히 강화하지 않고 속도 같은 경우는 따로 체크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1대1 팀전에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드립감이 어떨까? 오호, 오, 예쁘다. 개충이 개별로야. 잠깐만. 뭐야, 뭐 이렇게 드리프트가 확확 돼. 잠깐만. 이 앞부분은 바람 소리 나요 일단. 이게 그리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무게중심이 뒤에 있는 느낌이야. 뭔가 세이버 같은 카트바디들은 있잖아, 앞쪽으로 이렇게 뾰족한 부분으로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라면은 이거는 뒤로? 앞이 없는 느낌? 오, 약간 진짜로 그런 느낌인데? 오, 접지력 상당하고요. 근데 카트바디가 예쁘다. 예쁜데요, 근데? 오호, 좋아요. 지금까지 쇼치고 한번 쿵. 좋아. 이거 안 좋아. 얼씨구? <laughs> 잠깐만. 어허, 이거 노익 베테랑 깨달라고 댓글 많이 남겨주셨는데 노익 베테랑 깨려면 이거 큰일 났는데? 노익 베테랑 못 깨는 거 아니야? 이 실력으로? 한동안 카트만 잡고 살아야겠는데요, 여러분들? 잠깐만! 카트가 뭔가 되게 드리프트 감각이 신박해요. 아니 진짜 딱 그 표현이 맞다. 신박하다. 뒤에 반짝반짝거리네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부스터 쓸 때마다 번떡번떡한데요? 그리고 바람 소리가 거의 무슨 우리 집 바람 들어오는 소리 느낌이야. <laughs> 잠깐만. 아니 드리프트 감각 되게 신박하다. 바람 소리 야무져요 진짜.
부앙 10초. 아니 겁나 많이 박았는데 카트바디가 작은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L2 내려가가지고 다른 맵들 한번 적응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탄자가 근데 뭔가 스피드 카트 바디로 나오긴 했는데 이 뒷부분 있잖아요. 이 두 뒤에 달려있는 이 부분 몸싸움 뭐야? 그냥 밀리네? 아, 그리고 이게 되게 잘 꺾여요. 오토바이보다 더 안쪽으로 잘, 드리프트감이 되게 가벼워. 그니까 되게 가벼운데요? 아니 근데 이 바람소리 적응 안 된다. 인정? 칼바람이야 거의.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후. 오케이, 좋아요. 아주 좋아. 재밌는데요? 카트바디가? 일단은 타면서 느끼고 있는 거는 일단 접지력이 일단 개좋다. 일단 차가 1000이라서, 아, 차도 아니야. 양탄자가 1000이라서 이게 접지력이 굉장히 좋아요. 아? 잠깐만. 그리고 뒤로 약간 무게중심이 뒤쪽에 있는 느낌이에요. 세이버는 약간 앞쪽으로 있는 느낌이고 핑크코트는 안정감 있게 가운데 있는 느낌이잖아. 근데 얘는 약간 뒤로 타는 느낌? 무게중심이? 그리고 되게 잘 꺾인다? 그런 느낌. 뭔가 재밌게 예능으로 탈 수 있는 느낌이에요. 예. 재밌네. 카트가 아니라 양탄자를 타니까 느낌이 새로워요. 뭐야, 내 앞에서 나타났어. 붕쉐? 오케이, 좋아요. 뭐야, 얘 왜 여기 있냐? <laughs> 뭐야, 왜 나 지켜보고 있어? 붕쉐? 아, 접지력은 진짜 좋다. 근데 몸싸움은 진짜 안 좋아. 오, 바람 소리! 1등 양보해주면서 2등으로 들어옵니다. 아, 근데 이거 카트 접지력이 되게 좋아가지고 간만에 갈빙 한번 해볼까요? 아, 전판 전전판에 좀 소리가 안 들렸다는 소리가 있어가지고 이번에 좀 소리를 많이 키웠거든요, 여러분들.
小 白求关爱。
그래가지고 이 바람 소리, 와, 이 맵에서 이 바람 소리 들으니까 뭐 멀 것 같아.
아, 개추워. 지금 소름 돋았어. 구라 안 치고. 와, 뭐야 이 바람소리. 미쳤는데요? 근데 접지력은 개쩐다 확실히. 오, 짱 재밌어. 어우, 너무 좋고요. 아! 잠깐만. 허허, 좋지 못해요 이거. 빨리 따라가 보자. 이게 갈빙이 되게 이 착지 구간이 되게 많잖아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하면 어떨까? 어! 그냥 진짜 제가 딱 아까 전에 처음에 말했던 거 맞죠? 이 몸싸움 개약해요. 그냥 뭐 차가 아니다 보니까 양탄자라서 그냥 밀려나요. 사실 사람이랑 뭐 양탄자, 아니 카트랑 양탄자랑 부딪히면은 죽잖아요. 약간 그 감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양탄자가 이게 그냥 예능으로 나온 느낌이다. 이 시즌 패스 차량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고만 비벼. 겁나 그냥 예능차였네. <laughs> 아니 그냥 밀리면은 그냥 사라져버리는데? 그리고 앞에 hitbox가 좀 작은 것 같아요. 그죠? 원래라면은 박을 만한 것들이 다 안 박네. 호잇! 호잇! 나이스! 자, 이렇게 오늘 <laughs> 양탄자 한번 타봤었는데, 옛날에 영화관에서 알라딘 영화를 본 기억이 있거든요? 재밌었는데 오랜만에 또 게임에서도 재밌었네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큐바!